개띠이신 분들 활발하십니다. 그리고 머리가 굉장히 똑똑하세요. 속이 꽉 찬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 그만큼 속이 깊다라는 거죠. 나는 이만큼 했는데 이만큼 한 거에 비하면 정말 모자라게 나한테 채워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. 이런 분들 인덕 있으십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지금 2025년 하반기 또 시작되고 있잖아요.
네. 네.
많은 분들이 운세 궁금해 하실 텐데 이번 시간은 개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
네.
좀 어떨까요?
근데 이거 개띠, 뭐 소띠, 뭐 말띠, 이제 띠별로 이렇게 운세를 봐주니까 점 보러 오시는 손님이 없는 거예요.
네.
이 운세를 점을 보려고 오시는 분들이 없어요. 그냥 무슨 어떤 일 때문에 뭐 매매라든지 뭐 아프신 분들 뭐 이런 거는 있는데 그냥 운세 보러 오시는 분들은 점점 주는 거죠.
음,
그래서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뭐 저의 뭐 또 유튜브 채널에 오시는 분들은 또 제가 했던 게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려야겠죠.
네.
개띠이신 분들 활발하십니다. 그리고 머리가 굉장히 똑똑하세요. 머리가 똑똑하시고 영리하다 보니까 자꾸 내 발등 내가 찍는 격이다. 내게에 넘어갈 수 있고 속이 꽉 찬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 그만큼 속이 깊다라는 거죠. 속이 깊기 때문에 남을 배려한다거나 이런 마음이 좀 크다 보니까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그냥 이 상황은 좀 좋게 마무리하고 싶어서 이런 경우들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한다 그래서 뭐 인덕이 없네, 뭐 돈복이 없네, 뭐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. 하지만 을사년의 후반기 가서는 인덕이 있습니다. 뜻하지 않게 어떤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한테 도움을 받는다든지 금전적으로나 어떤 직업적으로나 내가 이제 바랬던 것들, 또 바라고 내가 이렇게 하고 싶다 뜻하고 있는 것들 인간으로부터 인해서 뭔가 채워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을사년 한 해 개띠이신 분들 고생 많죠. 항상 고생이 많습니다. 이런 분들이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열심히 사는 만큼 인정 못 받고 또 채워지지 않았고 이런 것들 좀 많이 부족하고 나는 이만큼 했는데 이만큼 한 거에 비하면 정말 모자라게 나한테 채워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. 이런 분들 인덕 있으십니다. 네, 뭐 인덕이 없다, 뭐 개띠이신 분들 인덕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지만 이런 분들이 제가 이렇게 보니까 연세가 많이 들면 들수록 자식덕, 인간덕이 탁 하고 툭 튀어서 올라오더라고요.
음,
네, 그래서 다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말년에 가서는 크게 나쁜 거 없습니다.
음,
좋은 일만 좀 있을 거예요. 좋은 일들. 인간의 덕을 좀 보겠다. 열심히 사신 분들에 한해서죠. 뭐 열심히 안 살고 게으르게 사신 분들은 뭐 그만큼까지만 어떤 덕이 있겠죠. 하지만 통틀어서 얘기를 하자면 개띠이신 분들 말년은 좋습니다. 예.
이 말년운은 상담받다 보면은 이 사람이 좋을지 안 좋을지도 딱 나오나요?
그럼요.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온 거에 대한 어떤 7, 80%는 먹고 들어가는 거죠. 아까도 얘기했지만 열심히 사신 분들, 배려하시면서 이런 분들.
이 하반기에 혹시 뭐 인간관계나 뭐 구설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나요?
네. 그거는 이제 내년 후반기 가서, 내후년에 좀 내년 후반기 가서는 좀 있을 수 있어요. 예. 그 개띠이신 분들이 항상 구설이 많습니다. 따라요. 그렇지만 이제 그런 분들이 뭐 인덕이 없네, 내 스스로가 인덕이 없네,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인덕이 없지 않습니다. 제가 이렇게 본 결과, 경험해 온 결과, 이제 무속인 생활을 하면서 점을 보고 또 주변에 신도분들 봤을 때 인덕이 없지 않다라는 거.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예.
이 무속적인 좀 기도나 뭐 굿이 좀 필요한 개띠분들도 있을 것 같으세요?
네. 네, 굉장히 영감이 굉장히 맑으신 분들도 많아요. 그래서 예민하시고 똑똑하시지만 예민하시고, 근데 개띠이신 분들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뱀띠이신 분들, 또 용띠이신 분들, 호랑이띠, 좀 센 띠일수록 이런 것들이 영적으로 굉장히 발달이 많이 되죠. 그렇다 보면 신적으로, 영적으로 자극을 많이 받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제가 제 신도분들 중에서 개띠이신 분들도 어마어마하게 있죠. 신의 가물이 높다든지 또 어떤 뭘 느낌을 너무나 잘 받아서 이런 분들은 몇 년씩 한번 그거를 좀 이렇게 내 몸주를 놀려서 풀어내면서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죠.
이 사업하시는 분들도 좀 이렇게 뭐 기도나 굿이 필요한 분들은 좀 어떤 분들일까요?
사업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뒤에서 조용히 굿을 안 하는 것 같지만 많이 하십니다. 네. 왜? 내가 하는 사업이 좀 잘 되게 비는 거죠. 그리고 또 그런 분들이 하고 나면 덕이 좀 많아요. 조상의 덕, 특히 개띠이신 분들. 네, 그래서 그런 분들이 2년에 한 번, 3년에 한 번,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 6개월에 한 번씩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 네, 그만큼 덕을 보시기 때문에 본인들이 알아서 스스로 느끼기 때문에 하시는 거죠. 이런 분들, 특히 개띠이신 분들은 특히나 조상의 덕이 많다. 내가 하면 할수록 받아갈 수 있는 기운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잘 활용을 하신다면 서로 조상님들과 또 나와 상부상조하면서 갈 수 있다는 거죠. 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